날 구원 하신 주 감사, 모든 것 주신 감사, 지난 추억이 내 감사, 주 내 곁에 계시네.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, 외로운 가을날 감사, 사라진 눈물도 감사, 나의 영혼 평안해. 응답하신 기도 감사, 거절하신 것 감사, 헤쳐나온 풍랑 감사, 모든 것 채우시네. 아픔과 기쁨도 감사, 절망 중 위로 감사, 측량 못할 은혜 감사, 크신 사랑 감사해. 길가에 장미꽃 감사, 장미가시도 감사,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, 기쁨과 슬픔도 감사, 하늘 평안을 감사, 내일의 희망을 감사, 영원토록 감사해.
샬롬, 안녕하세요. 어, 십이월 마지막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가정예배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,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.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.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. 아멘. 네, 정말로 이제 이천이십일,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주입니다. 항상 돌아보면 언제 일 년이 이렇게 갔나라고 생각하실 텐데 어찌, 어찌됐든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주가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처음에요, 여러분들과 인사할 때 샬롬이라고 인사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샬롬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? 여러분 잘 아다시피 그리스도의 평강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성도로서 이 땅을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요. 세상에서 평강과 그리고 성도들의 평강은, 평강은 조금 다릅니다. 세상에서 평강은 생활이 안전하고 재정적으로 풍부하고 몸이 건강하고 성공을 이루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이 환경적인 것이 채워지면 행복하다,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성도의 평강은, 평강은 조금은 다릅니다. 성도의 평강은 환경에 좌지우지 되지 않습니다. 돈이 없거나 건강이 안 되거나 어떠한 내가 불의한 일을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우리 그리스도 안에는 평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머무는 것을 평강이라고 하기 때문이죠. 모든 것을 가졌다 한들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평강은 사라져버리는 것이죠. 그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평강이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요, 이 평강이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들이 이 평강을 얻을 수 있을까? 평강을 얻으면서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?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. 오늘 십오 절에 보면요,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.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. 이 평강이 오기 위해서 통로가 있습니다. 어떤 통로가 있냐면 감사라는 통로가 있는 것입니다.
어, 이 감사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비로소 평강이 찾아온다는 것이죠. 근데 이 감사는요, 내가 원하는 것을 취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환경이 녹록하지 않을지라도, 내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그곳에서 감사를 찾아낼 수 있는 분들은 그 안에 평강이 찾아온다는 것이죠. 내 안에 적군들의 칼이 내 목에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, 그 상황에서도 내가 감사를 찾아낼 수 있다면, 여호와 하나님의 감사를 찾아낼 수 있다면 그 안에 평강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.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. 또한 이 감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하는 것입니다. 이 예배할 때 또 하나님의 평강이 찾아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마지막으로 감사의 예배입니다. 한 해 동안 돌아보면 무엇이 하나님의 은혜였나? 나는 어떻게 이곳에 있나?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그것을 우리가 고백드리는 것이죠. 세상에서는 생, 어, 한 해를 마무리할 때요, 나 열심히 살았어. 나 최선을 다했어. 이 정도면 그래도 성공을 이루었어. 아니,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다 실패했어. 우리 고삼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번 수능 망쳐버렸어. 내 인생 끝났어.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지 모르겠지만요, 우리 성도들은요, 어떤 상황이 되었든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은혜 주셨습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. 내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습니다라는 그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. 그 예배, 그 감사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. 또한 세 번째로는요, 마지막으로 평강이 찾아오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는 것입니다. 오늘 십칠 절에 보면요, 돌아보면 모든 일이 다 주님의 이름으로 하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이나 행동이나 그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올 한 해 모든 일을 주님을 위해서 하셨습니까? 모든 일을 주님의 이름으로 하셨습니까? 이 질문 안에 우리가 그렇습니다라고 당당하게 대답하실 성도들이 저를 포함해서 쉽지 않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전을 받아야 될 것은 이제 우리가 살아갈 그 앞날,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 삶 가운데 주님의 이름으로 내가 그 일들을 하겠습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. 나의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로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이 올 한 해를 마무리할 때요, 이 감사를 우리 안에 품기를 원합니다. 우리 안에 평강이 찾아오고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그다음 내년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평강이 있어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감사를 먼저 찾기를 원합니다. 나에게 주신 감사가 무엇인가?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드려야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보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, 두 가지 질문으로 우리 가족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, 첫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 감사할 것을 한번 나눠보시길 바랍니다. 무엇이 감사한지. 두 번째는요, 이천이십이 년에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이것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보시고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